안녕하세요. 하하공주 한끼입니다. 바위에 걸쳐 축축 늘어진 돌나물 보이시나요? 오늘은 봄나물 중 바위 틈이나 밭도랑에 자라는 돌나물을 가지고 싱그러움을 주는 해독쥬스 돌나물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고 계시는 돌나물은 부르는 명칭이 몇 가지 되는데요. 돈나물, 돌나물, 돈나물 등으로 부르고는 있지만 정확한 명칭은 돌나물이라고 합니다. 저는 돌나물이 가까이 있어서 꼭 필요한 만큼만 뜯어와서 씻어보았습니다. 사월이 제철인 돌나물은 어떤 요리가 있을까요? 음, 딱 생각만 해도 떠오르는데요. 어, 돌나물 물김치, 돌나물 무침, 돌나물 샐러드, 어, 또 이렇게 돌나물 주스도 만들어 먹을 수 있답니다. 씻어놓은 돌나물은 한 번 더 이물질이 없는지 어, 손질해 주겠습니다. 해독 주스 만들 돌나물 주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돌나물 육십오 그램, 요구르트 네 개. 정말 간단하죠? 혹시 돌나물이 주변에 많이 있으시면 뜯어서 깨끗이 씻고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시고 평소에 해독 주스로 갈아 드시면 맛도 좋지만 건강 주스로도 최고랍니다. 돌나물 효능으로는 우유 두 배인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 건강과 갱년기 여성에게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항상 만들면서 느끼는데 딱 제 주스네요. 그린 주스, 돌나물 주스가 완성되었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한 컵 따라서 공복에 마셔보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 음.
처음 드신 분들도 거부감 없는 그린 주스. 오늘은 돌나물 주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